페인트 회사 직원들이 알려주는
진짜 페인트 이야기 페인트잇수다.
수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굉장히 화려하죠. 저희가 드디어 구독자 오천 명을 달성했습니다.
그래서 저희가 재롱잔치를 준비했습니다. 쭈박사님!
<laughs> 뭐 사회적으로도 분위기도 좀 안 좋지만 그래도 하루라도 저희가 좀 즐겁게 해드리고자 이렇게 소소하게 뭔가를 <laughs> 이렇게 해봤어요. 이것만 해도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는데요.
러브.
<laughs>
<laughs> 사랑을 약속할게요. 여러분께 약속할 거예요.
저희가 그래서 구독자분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서 오늘 많이 드리려고 합니다. 뭘 준비했을까요?
엄청난 상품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다고 빨리빨리 소개해주세요.
네. 네, 일단 먼저 구독부터 해주시고요. 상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굉장히 여러 가지입니다.
잘 지금부터 <laughs> 잘 봐주세요. 일 번 팬톤 컬러북입니다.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탐낼 만한 것입니다. 요거는 패션 홈 인테리어 컬러북인데요. 이십만 원 중반대 가격이고 팬톤 페인트 전체 조색 가능한 컬러를 직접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꼭 디자이너나 이쪽 업종에 계신 분이 아니더라도 일반인 분들도 있으면 너무 좋죠. 그냥 컬러만 봐도 너무 행복해.
됐고요.
아니.
이거보다 컬러를 더 가까이서 볼 수 있는 방법 이 번 팬톤 페인트 멀티용입니다.
<laughs>
이거 다 칠할 수 있는 거 알죠? 벽면, 벽지, 가구, 뭐 방문까지 다 칠할 수 있는 이 팬톤 페인트 일 리터와 함께 부자재 세트 열 분께 쏘겠습니다.
네.
받고 뭐 없어요?
<laughs> 있습니다. 저희가 얼마 전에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루미르 커브램프 지금 펀딩 진행 중인데요.
뭐요?
저희가 한 세트 쏘겠습니다. 얼마죠?
약 육만 원가량 되죠.
네, 갖고 싶어하는 분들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참여해보세요. 그리고 또
이 축하 파티에 케이크 빠질 수 없잖아요. 열 분께 쏘겠습니다. 막 먹어 그냥. <laughs> 계속 먹어.
<laughs> 너무 좋다, 너무 좋다. 난 없냐?
<laughs> 미안합니다.
<laughs> 그 다음 뭐 있어?
그리고 있죠, 있죠. 이거 처음 보시죠? 이거 저희 이천이십일 년 노루페인트 이 다이어리와 달력인데요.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? 유월의 여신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유월달 피잖아요?
진짜 뻔뻔하다, 뻔뻔해.
유월의 여신 우리들. <laughs> 다이어리에 이만하게 나왔고요. 저희가 사인해서 <laughs> 보내드릴 거예요.
정말 미안합니다.
어때요?
<laughs>
<laughs> 한정판이라 세 분밖에 못 드려요. 세 명.
원하시면은 몇 번이죠? 오 번? <laughs> 네.
네. 벌칙.
신청해주세요. 그리고 또 없나요?
있죠, 있죠. 이 모든 것들 다 댓글 남겨주신 분들 중 랜덤으로 스무 분 선정해서 맛있는 이 다양한 음식들 사 먹을 수 있는 편의점 오천 원 모바일 교환권을 쏘겠습니다. 어때요?
네.
엄청 푸짐하죠?
어...
네, 이렇게 많은 상품들을 준비했으니까 이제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도 바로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일단 구독 먼저 하셔야 됩니다. 구독자분들께만 드리는 이벤트입니다. 구독해주시고요. 두 번째, 저희가 지금 소개해드린 요 다섯 가지 상품 중에 마음에 드시는 상품을 하나 골라서 댓글로 적어주세요. 이 댓글에는 한 가지 더 미션이 있습니다. 뭐죠?
이제 우리 페인트 잇수다랑 같이 뭔가 콜라보레이션을 하면 잘 어울릴 것 같은 연예인, 뭐 티비 프로그램 이런 것들 좀 추천 좀 해주세요. 추천만 받아보게요, 일단. <laughs>
<laughs> 페인트잇수다, 노루페인트와 잘 어울리는 연예인 누가 있을까?
예를 들면은 아이유님 아니면은 열정만수로 유노윤호님과 열심히 페인팅 한번 해보고 싶어요.
아, 생각만 해도 너무 좋다.
그쵸?
너무 설렌다.
쪼박사님은요?
저는 개인적으로 정려원님 굉장히 홈 인테리어나 이런 데 센스가 있으시잖아요.
맞아, 스타일리시 하시죠.
네, 그래서 같이 한번 작업해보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, 또 송민호님 <laughs> 네, 굉장히 그림도 잘 그리시고 하던데 팬톤 페인트, 우리 노루페인트로 한번 작품 하나 딱 해주시면 아, 너무 힙할 것 같지 않나요?
오, 맞아요. 센스.
생각만 해도 진짜 신나네.
그리고 나가고 싶은 프로그램 있어요. <laughs> 나가고 싶은 건 좀 그렇지만 왜 연락이 안 오는지 모르겠어요. 유퀴즈에서 연락이 올 때가 됐는데. 아, 안 그래요? <laughs> 윤우님, 아기자기 만나고 싶어요. <laughs> 소망입니다.
이천이십일 년에는 꼭 이뤄지길 바라고요. 오늘은 이렇게 짧게 저희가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참여 많이 해주세요.
이천이십 년도 이제 마무리가 되고 이천이십일 년이 다가오고 있는데 신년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올 한 해 다들 너무 힘든 시간이었잖아요. 마무리 잘 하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저희 잇수다가 여러분들을 꼭 직접 찾아가는 페인트도 같이 하고 저희 내년에 더 가까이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시죠? 친구분들 내년에 더 많이 소개시켜줘야 돼요. <laughs> 친구분들 많이 데려오시고 우리 같이 예쁜 집 만들고 또 이렇게 잘 지내보도록 해요.
마지막으로 저희 새해 인사 한번 하죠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 이천이십일 년에는 더 재미있고 알찬 소식 가지고 오겠습니다.
잇수다와 함께 해주세요.
안녕!
안녕!